왼발로 올라옵니다. 이동국 가운데 스치고 오버헤드킥 나오냐? 터닝슛! 자, 왼쪽 띄워주고 김남일이 올려줍니다. 약간 뒤쪽으로 다시 한번 왼발 슛! 이동국 선수입니다. 이동국의 발리 슈팅! 왼발 발리 슈팅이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대한민국의 스트라이커 기쁨 전장 이동국이 드디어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지난번
이영표, 자, 이동국 뒤로 빠졌고요. 앞으로 치는 골. 자, 이영표 올라갑니다. 차두리 주고 슛! 골! 이동국! 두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차두리의 어시스트.
에닝요가 들어서 이동국에게 이동국, 자, 어깨선에서 밀지 않았습니다. 이동국 슛! 골! 추가골 이동국! 이동국이 오늘 경기에서만 두 골! 네.
헤딩요, 헤딩요, 헤딩요. 오른쪽 걸렸습니다.
걸렸어요.
이동국.
자, 돌아서면서 자, 오른쪽에 최철순에게 좋은 패스 연결됩니다.
자, 제철수 나가요. 좋아요. 자, 뒤쪽에 이동국 걸렸어요.
최철수 밀어주고 흘려주고 이동국!
골이에요.
이동국의 발리슛 2대0. 이동국 19번째 골입니다.
네, 지금은 축구에 있어서 정말 길게 잘 차줬습니다. 자, 그 수비에 자, 여기서 이동국 골!
네, 골이에요. 아, 네, 이동국 선수.
이동국의 득점! 첫 골 터졌습니다.
아, 지금은 수비수가 헤딩을 걷어낸다는 것을 뒤에서 있던 이동국 선수가 아주 기다리면서 오랜만에.
아, 네.
반대쪽으로 잘 올라와주는데요.
강승조. 네, 올려주고 왼발 슛!
골!
골!
이동국이에요.
이동국.
네.
네, 이동국.
이야, 지금도 나이스 플레이고요.
네.
자, 중요한 볼.
들이 또 이제 거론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 좋은 성적을 또 해주길 바라겠고요. 자, 그대로 슛! 이동국! 라이언킹 이동국의 골이 나옵니다.
이동국입니다.
전반전 추가 시간에 이동국의
네, 길게 크로스 이동국! 이동국!
이동국!
해트트릭! 해트트릭!
해트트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동국!
이동국.
네.
아, 이동국 선수 K리그에서
패스. 그러나 이용 헤딩 볼 처리했고요.
자, 반대쪽인데요.
베나르도 빼주고 가운데 왼발 슛!
이동국이에요. 슛! 골!
이동국!
이야, 이동국이에요.
이동국!
라이언킹. 네.
선수가 한번 돌아서면서 터닝 슈팅도 한번 연결해 볼 수 있는 위치였었어요.
네. 자, 오버패스 연결했고요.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네.
옵사이드 아닙니다. 반대편 2명 슛!
좋아요!
골!
들어갔어요! 이동국 선수.
골입니다. 이동국 선수. 이동국 선수 전반 12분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이동국 쪽입니다. 이동국 가슴으로 받아두고 슈팅!
들어갔어요. 골이에요. 네.
이동국!
야, 정말 정말 멋진 골이네요.
대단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이동국.
지금은 신하영 골키퍼도 뭐 선수 게 없었어요.
레오나르도 크로스 반대편 이동국!
자, 크로스 반대
골! 추가골이 터집니다. 이동국의 발리 슈팅! 쪽으로 길게 갔습니다. 헤딩 가운데 돌면서 슛! 이동국!
좋았는데요.
나옵니다.
오, 네.
이승기. 자, 이동국과 사이 잘 맞지 않았습니다. 이승기 크로스!
들어갑니다.
이동국!
아, 이동국! 뭐랄까요? 저는 이것이 슈팅을 하는데 굉장히 최고난이도의 자세라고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